프라미스TV 새벽 기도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구 장 사 절 말씀으로 총회장, 야고보 지파장 왜 침묵을 하나, 이십사 장로 네 생물 말해보라, 이러한 제목이 되겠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사 절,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지금 이 장면은 천국에서 이루어지는 경배의 모습입니다. 하나님께서 대적하는 바벨론의 모든 세력들을 심판하시고, 그리고 허다한 무리들이 천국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하는데, 여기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 천사장이라 그러죠. 그들도 하나님께 경배를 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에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여기 하늘을 저희 개신교는 죽음 이후에 가는 천국, 또 지금 구원받은 자들이 들어가 있는 천국, 그 천국인데 신천지는 이 하늘이 지금 신천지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을 신천지 총회장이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책에 하늘에 대한 설명을 하죠. 하늘에 모인 허다한 무리는 계시록 말씀과 사건을 깨달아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자들이다. 여기서 하늘이란 처음 하늘 장막 성전이 배도로 멸망받은 후로 열린 새하늘, 즉 증거장막 성전을 말한다. 그러니까 계시록의 하늘은 원래 유재열 장막 성전인데 유재열 장막 성전은 계시록 육 장에서 끝이 났고 또 계시록 십삼 장에서도 배도로 멸망받았고, 그래서 이제 이 하늘은 신천지 증거 장막 성전을 말한다. 그러니까 계시록 십구 장 일 절을 신천지에서 이루어지는 찬양과 경배다. 자, 그런데 계시록 십구 장을 설명하는 야고보 지파장은 계시록 십구 장 일 절, 아, 이건 우리 신천지에서 지금 구원받은 자들이 찬양을 드리는 거다, 자, 이렇게 설명을 하죠. 또 계시록 십구 장 이 절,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요건 설명을 했죠. 그러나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러니까 이 땅과 자기 종들의 피, 이게 설명하기가 마땅찮으니까 전혀 설명하지 않고 넘어갔다 그랬죠. 신천지 총회장도 마찬가지. 그리고 삼 절에 두 번째 할렐루야, 또 그 연기가 세세토록, 이건 또 설명이 가능하니까 심판의 찬양이 올라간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런데 방금 읽은 계시록 십구 장 사 절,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서울 야고보 지파장은 사 절 오 절을 전혀 설명 없이 넘어갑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넘어갈 수도 있겠지, 그렇게 변명을 하죠, 신천지 관계자분들 중에는. 그런데 신천지 총회장이라도 그러면 제대로 요한계시록 실상이라는 책에 설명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계시록 십구 장 사 절에 대한 신천지 총회장의 계시 말씀은 어떠냐? 음녀가 심판받은 것을 보고 하늘에 있는 허다한 무리가 할렐루야를 외치자 하늘 보좌에 둘러있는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하나님께 경배하며 아멘 할렐루야로 화답하고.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실상이 뭐냐는 거죠. 신천지는 실상으로 푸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설명이 없다고요. 왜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지 못하느냐? 어떻게 설명을 하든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걸 보시면 돼요. 하늘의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 이것이 성경에 몇 군데 나오거든요. 제일 먼저 계시록 사 장에 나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계시록 사 장에 나오는 이 하늘은 천국의 문이라 그럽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하늘 문. 이건 또 제대로 풀어요. 계시록 사 장 일 절에 보면 이리로 올라오라. 요한이 천상으로 이끌려 올라가는데 신천지 총회장은 본인이 올라갔다. 육체로 올라갔는지 영으로 올라갔는지 그건 모르겠고, 야, 신천지 총회장은 전혀 영적 체험이 없는 사람입니다. 환상이나 계시가 뭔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육으로 올라갔든지 영으로 올라갔든지 경험한 사람은 정확하게 압니다. 요한이 천국에 올라가서 제일 먼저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옷을 입고 머리에 금 관을 쓰고 앉았더라. 계시록 오 장입니다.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계시록 오 장에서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이런 표현들이 하나의 상징입니다. 지금 현대 시대에 천국을 경험하고 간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또 지옥을 경험하고 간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어떤 한 사건을 경험한 걸 가지고 간증하는데 최소한 한 시간 삼십 분, 두 시간. 지금 요한이 천국에 가서 그가 보고 들은 이 천국의 그 엄청난 영광을 계시록 사 장 오 장에 담아야 돼요. 천국은 사 차원의 영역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런 사 차원의 세계입니다. 삼 차원에 있는 인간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천국의 사 차원의 영역인 시공간을 초월하는 그 영광스러움을 하나님은 요한에게 상징 언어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요한이 계시록을 상징으로 기록합니다. 천국을 설명할 때 대부분 상징으로 기록합니다. 상징으로 기록하면 어떤 장점이 있느냐? 그 깊이와 넓이를 충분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 가면 또 하늘이 나옵니다. 내가 하늘에서 나는 소리를 들으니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데, 내가 들은 소리는 거문고 타는 자들이 그 거문고 타는 것 같더라. 그 찬양의 소리가 거문고 타는 자들의 소리 같다. 하늘에서 울려 퍼지는 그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음성과 찬양의 그 노래가 인간의 언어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이것밖에 없어요. 만약에 요한이 그거를 설명하고자 계속 말을 했다면 요한계시록을 우리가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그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예배의 그 모습을 요 한마디로 지금 담아내야 돼요. 그러려면 상징적 언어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지식만이라도 갖고 있다면 천국 간증하는 분들, 지옥 간증하는 분들의 간증을 들으면 계시록을 아는 만큼, 계시록을 이해한 만큼 그 간증을 이해하는 폭이 넓어집니다. 저는 어제 저녁에도 천국 간증 들었거든요. 일주일에 두세 번은 제가 천국 간증 듣습니다. 정말입니다. 저는 천국 간증을 많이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계속 반복해서 듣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하기가 어려운 정말 그 천국의 리얼한 그 경험을 간증하는 분들이 있는데, 거기서 아브라함을 만나고 다윗을 만나고 아담을 만나가지고 대화하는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자, 그런데 계시록 십사 장을 신천지 강사는 이것은 환상이고 실상은 신천지에서 이루어지는 거다. 그래가지고 계시록 십사 장에 나오는 십사만 사천, 이것이 신천지에서 이루어졌다. 그래가지고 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 또 내가 보니 보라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자, 보세요. 사도 요한이 지금 천국에서 뭘 봤다고요? 어린 양. 자, 어린 양 보십시오. 천국에서 양 한 마리를 봤단 말입니까? 그리고 시온산, 이 시온산은 지금의 예루살렘 지역에 있는 산입니다. 지금 또 예루살렘에 가면 시온산이라고 불러요. 있어요. 그 예루살렘 근처에 있는 시온산, 그 산이 지금 천국에 올라와 있습니까? 이게 말이 안 된다고요. 그러니까 요한이 지금 본 걸 우리가 그대로 이해하려면 말이 안 돼요. 내가 어린 양을 봤다. 그것도 시온산에. 아니, 시온산은 예루살렘에 있는 산인데 천국에 시온산이 있단 말인가? 그러니까 이걸 이해해야 됩니다. 이걸 상징이라 그럽니다. 그럼 왜 하나님이 요한에게 어린 양의 모습을 보여줬을까? 요한은 천국에서 예수님을 보았는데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 인류의 죄를 짊어지시고 피를 흘리시고 그 예수님의 전생애를 보는 거예요. 이거 어렵죠. 그래서 하나님은 요한에게 어린 양의 모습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을 보는데 어린 양으로 보여지는 거예요. 이게 사 차원에서 보여지는 상징적 표현입니다. 그래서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서 있는데, 신천지 총회장은 영적으로도 무식하고 인간적으로도 너무 무식한 거예요. 문학적 기법을 전혀 모르고 영적 세계를 전혀 모르는 자기 욕심으로만 성경을 끼워 맞추는 이 신천지 총회장, 이걸 가지고 어린 양과 시온산은 신천지에 예수님이 와 계신다. 신천지가 시온산이다.
그와 함께 십사만이 신천지에 있다. 이 맞은 자가 신천지에 있다. 자기한테 끼워 맞춰요. 성경을 모르면 겸손이라도 해야 돼요. 성경도 모르면서 성경을 자기한테 끼워 맞추는 거예요. 왜? 교만하니까. 교만하면 모든 걸 자기한테 끼워 맞춰요. 교만하면 안 돼요. 차라리 겸손하면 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몰라도 돼요. 이거 이거 몰라도 천국 가는 거 아무 지장 없어요. 근데 교만하면 자기한테 끼워 맞춥니다. 보세요. 음? 이긴 자가 있는 곳에 지금 예수님도 와 계시고 하나님의 보좌도 있다. 왜? 십사만 사천이 있으니까. 십사만 사천이 예수님과 하나님의 보좌가 함께 있기 때문에 십사만 사천이 신천지에 있으려면 예수님도 계셔야 되고 보좌도 계셔야 되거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계시록 십사 장에 그들이 보좌 앞에 있는 네 생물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르니 십사만 사천 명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네 생물 장로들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른다. 하나님의 보좌를 봤습니까? 어린 양을 봤습니까? 이 맞은 자들 십사만 사천 누구 한 사람 여기 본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대답 못하죠. 왜? 그게 이 뜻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십사만 사천 밖에는 능히 이 노래를 배울 자가 없더라. 이 십사만 사천도 실제 숫자가 아니거든요. 상징적인 숫자, 구원받은 충만한 숫자, 신구약에 충만하게 구원받은 숫자. 그러니까 신천지가 이걸 끼워 맞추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런 엉텅구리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일만 이천 채워야 되겠죠? 이제 이거를 여기다 주고 갈 텐데 지금은 구천밖에 안 되니까 일만 이천 채워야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거짓말 했는 거 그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래야 되겠죠? 그래.
그러니까 일만 이천 채워야 됩니다. 채워보십시오. 또 사람들이 들락거릴 텐데 말이 안 되잖아요. 지난번에는 채웠는데 지금은 빠져나갔다. 계시록에 십사만 사천이 들락거립니까? 그러니까 이걸 모르니까 이렇게 무식하게 푸니까 신천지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고생하는 거예요. 지금 가정을 다 버리고 직장 버리고 전부 전도한다고 쫓아다니고 있고 어? 억지로 전도해야 되니까 모략 전도하고 수단 방법을 안 가리고 전도하고 그래야 역사가 이루어진다 하니까 이런 성경을 자기 마음대로 풀고 사람들을 전부 지옥으로 끌고 가고 있고. 자, 그러면 계시록 십사 장 삼 절에 이십사 장로가 나오고 네 생물이 나옵니다. 이게 계시록 십구 장 사 절에도 나오잖아요. 자, 그러면 계시록 사 장에서도 하늘, 여기에 이십사 장로 나오고 네 생물이 나옵니다. 계시록 십사 장에도 하늘, 이 하늘에서 이십사 장로 네 생물 나옵니다. 계시록 십구 장에도 하늘, 이십사 장로 네 생물 나옵니다. 같은 장소, 같은 예배입니다. 다 똑같은 천국이에요. 그런데 신천지는 계시록 사 장은 영계천국이고 계시록 십사 장은 신천지고 계시록 십사 장은 역시 신천지다. 그러면 계시록 십구 장에 나오는 이십사 장로 네 생물 말씀해 보라고요. 누굽니까? 누구를 말하는 겁니까? 신천지 총회장이 이십사 장로 네 생물을 말해보라. 신천지가 처음 시작될 때 신천지 발전사에 보면 이십사 장로 사진이 있어요. 열두 지파장 사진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처음 시작될 때는 열두 지파장이 이십사 장로가 신천지가 이제 천국을 이룰 거다. 설마 이 사람들이 나갈까? 다 나갔습니다. 지파장들도 거의 구십 퍼센트 다 바뀌었고 이십사 장로는 다 나가버렸고. 그런데 이 나간 사람들이 신앙생활 제대로 합니까? 천 명이 나오면 한 사람 제대로 합니까? 왜 못하느냐? 내가 그래도 신천지에서 한 자리 했는데, 내가 신천지에서 감투를 썼는데 내가 개신교에 가서 다시 새신자로 들어가라고? 그 생각을 떨쳐낼 수가 없을 것입니다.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그걸 깨뜨리지 못하면 은혜를 받기가 어렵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내가 신천지에서 십 년의 세월을 허비했다, 내가 신천지에서 이십 년의 세월을 허비했다, 빼앗겼다 생각을 바꿔야 돼요. 신천지에다가 탓을 돌리면 안 됩니다. 신천지 총회장에게 탓을 돌리면 안 됩니다. 미안하지만 나에게 돌려야 돼요. 내가 어리석었구나, 내가 교만했구나, 내가 미련했구나, 내가 무식했구나. 하나님 앞에 솔직히 자기를 깨트려야 됩니다. 거기에 하나님 은혜가 있습니다. 거기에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십니다. 사도 바울 보십시오. 사도 바울은 진짜 그 당시 실력자였습니다. 대단한 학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말씀대로 살려고 했던 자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제사장들이 죽여라 죽여라 저 예수 믿는 사람들, 청년이었던 사도 바울도 당연히 유대교 입장에서 볼 때 예수 믿는 사람을 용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런데 그가 깨닫고 나서 회개할 때 하는 거 보면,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내가 폭행하는 자였다, 박해하는 자였다. 그러나 지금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그러면서 하는 말씀이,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이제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알았다는 거죠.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제대로 깨닫고 보니 내가 죄인 중에 괴수다. 나 같은 어리석고 미련한 죄수, 나 같은 죄인이 있을까? 철저하게 자신의 어리석음과 자신의 미련함과 자신의 교만함을 하나님 앞에서 깨트립니다. 완전히 낮아질 대로 낮아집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삼 장 팔 절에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자기를 깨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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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 너무 작은 자인 겁니다. 자기가 작다고 여길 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 거죠. 자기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도 작은 자고 죄인 중에 괴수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측량할 수 없는 은혜, 풍성한 은혜를 주셔가지고 이방인에게 전도자가 되게 해주셨다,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신천지는 이십사 장로 네 생물을 억지로 풉니다. 이렇게 풀었다가 저렇게 풀었다가 다 틀렸습니다. 신천지는 계시록을 억지로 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천지 총회장의 그 미혹으로 많은 이들이 신천지에 미혹됩니다. 신천지에서 헛송한 세월을 탄식하거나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않게 해주시고 그 책임을 신천지에 돌리지 아니하고 자신한테 돌림으로 하나님 앞에 진실된 회개를 통해 진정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축복의 사람들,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명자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예수.